Fast Track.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Fast Track 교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놓고 교재 내용을 따라가면서 학습해 보세요. 단, 어휘는 스마트폰만 보아도 학습이 됩니다.
12강 2번. 빈칸 완성.
독해에서 빈칸 완성 문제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지나 결론을 묻는 문장의 빈칸 채우기. 두 번째는 빈칸에 알맞는 문장의 일부를 채우는 거. 세 번째는 단어를 채우는 거예요. 요지나 결론을 묻는 문장의 빈칸 채우기를 보겠습니다. 출제 의도는 요지나 결론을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문제의 지시문은 요지나 결론을 묻는 문장의 빈칸을 완성시키라고 나옵니다. 문제풀이 방법은 앞에서 배운 주제, 요지, 문제 유형과 유사합니다. 첫 문장에 주제나 요지 또는 결론이 들어 있습니다. 문제풀이의 순서는 먼저 빈칸에 있는 문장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을 봐야죠. 답을 찾습니다. 만약 답을 못 찾으면 마지막 문장을 봅니다. 그리고 다시 답을 찾아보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그리고도 답이 없으면 지문 전체를 해석해야 됩니다. 문제풀이의 순서를 눈으로 보며 정리해보세요. 빈칸에 알맞는 문장의 일부 채우기는 지문 전체를 몰라도 빈칸의 앞뒤 문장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출제 의도는 문맥을 이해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문제풀이의 방법 및 순서는 빈칸 문장과 함께 그 앞뒤 문장을 해석합니다. 그리고는 빈칸에 맞는 답을 골라봅니다. 보통 앞에 문장의 답이 실마리가 있습니다. 앞문장으로 문제 해결이 안 되면 뒷문장도 해석해봅니다. 문제풀이의 순서를 눈으로 보며 정리해보세요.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고르는 문제는 빈칸에 연결어, 전치사 또는 숙어에 쓰이는 단어를 넣는 문제들이죠. 출제 의도는 문장이 순접이냐 역접이냐를 파악하는 것, 그게 제일 많습니다. 또 전치사나 숙어에 쓰이는 단어를 찾는 문제도 종종 나오긴 하지요. 문제풀이 방법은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빈칸이 있는 문장과 함께 그 앞뒤 문장을 해석해 봅니다. 그리고 빈칸에 답을 넣어보고 알맞는 것을 찾습니다. 문제풀이의 순서를 눈으로 보며 정리해 보세요.
문맥에 맞게 빈칸을 채우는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에 가장 적절한 것은? 이제 6페이지에 걸쳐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먼저 빈칸이 있는 문장을 봅니다. 가장 오래 지속된 효과는 빈칸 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관객을 찾아 헤매야 했다. 이 문제 푸는 중요 어휘는 연결어 so, that입니다. 콤마, so that은 앞문장이 원인, 뒷문장이 결과입니다. 따라서 앞문장에는 뒷문장의 원인이 되는 내용이 나와야 합니다. 빈칸에 1번을 넣어봅니다. 1. 공연하는 사람들이 축제에 참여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 축제에 참여를 하는데 관객을 찾아 헤맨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요.
빈칸에 2번을 넣어봅니다. 효과는 축제를 위해 연예인을 고용하는 것인데 관객을 찾아 헤맨다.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빈칸에 3번을 넣어봅니다. 효과는 사람들에게 게으름 피우지 말라고 가르치는 것이고 그래서 관객을 찾아 헤맨다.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빈칸에 4번을 넣어봅니다. 효과는 공연하는 사람에게 새로운 윤리를 제공하는 것이고 그래서 관객을 찾아 헤맨다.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 1, 2, 3, 4번 모두 문맥에 맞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빈칸에 5번을 넣어봅니다. 가장 지속된 효과는 공연하는 사람들에게서 공연장을 빼앗은 것이고 그래서 관객을 찾아 헤맨다. 이것이 문맥에 맞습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문제를 풀어보았고 이제 한글로 된 지문을 보겠습니다. 중세 사람들은 비용을 지불할 것으로 생각하는 오락과 축제 기간이라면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는 종류인 일반적인 여행을 구별하지 않았다. 그들은 둘 모두를 일이 아닌 공연으로 여겼고 연예인을 공연하는 사람이라고 불렀다. 교회는 게으름은 죄이고 공연하는 사람들은 게으르며 그들을 보는 것도 게으른 것이라고 가르쳤다. 하지만 로마 시대의 극장 폐쇄는 희극, 마술, 곡조에 대한 사람들의 욕구를 없애지는 못했다. 가장 오래 지속된 효과는 빈칸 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청중을 찾아 헤매야 했다. 이제 주요 문장을 해석해보지요.
The most lasting effect had been to deprive players of a workplace, so that they had to wander in search of audience.
가장 오래 지속된 효과는 공연하는 사람들에게서 일터를 빼앗은 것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청중을 찾아 헤매야 했다. 콤마 so that은 앞문장이 원인, 뒷문장이 결과입니다. 주요 어휘들을 공부합시다. 시대를 나타내는 말을 살펴봅시다.
Ancient.
고대,
Ancient times.
고대,
Medieval.
중세,
Medieval times.
중세,
Modern.
현대,
Modern times.
현대. 이 지문은 다의어가 많이 쓰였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단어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을 유의하세요. Appetite 보통 식욕이라는 의미를 갖지만 여기에서는 욕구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트릭은 보통 속임수라는 의미이지만 여기서는 마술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Last는 보통 마지막이라는 형용사로 사용되지만 여기서는 지속하다라는 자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숙어 몇 개를 보겠습니다.
Take part in.
에 참여하다.
Distinguish between A and B.
A와 B를 구분하다.
Take away.
없애주다, 제거하다. 또는 패스트푸드점 등에서 산 음식을 가지고 가다.
In search of.
를 찾아서.
As 다음에 나오는 과거 분사 형태는 몇몇 표현이 반복적으로 쓰이므로 숙어처럼 외워서 사용합니다. As 다음에는
It is.
가관용적으로 생략된 것으로 봅니다.
As opposed.
와는 반대로,
As opposed to.
와는 다르게, 가 아닌, 와 대조적으로,
As mentioned.
이미 말한 대로,
As discussed.
논의한 대로. 32페이지에 있는 한글로 된 문제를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강의가 끝난 후 33페이지의 영문으로 된 문제를 혼자서 풀어보세요. 독해 문제 유형 풀이 12강의 끝났습니다.